오늘은 따뜻한 날씨에 선선한 바람이 불어주는, 한마디로 맨발 걷기 하면서 제대로 산림욕을 즐길 수 있는 근사한 날이 오늘과 같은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. 상큼한 바람이 내 몸과 마음을 맑고 깨끗하게 씻어주는 듯 건강을 채워주는 듯 합니다. 매일 매 순간 숨을 쉬듯 저는 맨발 걷기가 어찌 보면 맨발 걷기 산책이 습관화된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
마치 숲 동굴 같지 않습니까? 하늘이 안 보일 듯이 빽빽히 가득 찬 이 숲길. 안녕하세요. 네. 지금부터 30m 정도는 제가 비타민 D를 충만하는 비타민 D의 거리로 코스로 정했습니다. 햇빛이 아주 따뜻하게 내리쬐는 이 코스는 저에게 최고의 기쁨을 선사하는 비타민 D 충전 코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하루에 10분에서 30분만 오전에 이러한 따뜻한 햇빛을 쪼인다는 것은 비타민 D를 마음껏 흡입하는 최고의 순간이라고 하지요.
현대인들 대부분의 생활 패턴이 하루에 이 10분, 30분의 햇빛을 받지 못하다 보니 비타민 D의 부족 또는 결핍 상태라고 합니다. 얼마나 안타깝고 안타까운 일인지요. 이제 비타민 D 코스를 지나서 맨발 걷기의 최난 코스, 언덕길이 투박스러운 시멘트길로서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제일 힘들어하는 난 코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한 5m 거리인데 이 길이 또한 이 코스가 아주 매력이 있습니다. 이제 곧 시작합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아주 울퉁불퉁해서 짜릿짜릿 전해오는 이 느낌이 어싱 효과는 기대를 못하지만 발 지압 효과는 아주 최고가 아닌가 싶습니다. 오우. 모든 길은, 모든 코스는 제각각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떻게 누리느냐에 따라 큰 기쁨을 주는 이 코스를 마침내 지났습니다. 저 코스를 지나고 나면 이 평탄한 길은 2배, 3배 와닿습니다. 기쁨이. 우리 삶이 그렇습니다.
힘든 과정을 지나고 나면 또 다른 일상이 큰 축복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그 사실 속에 인생은 희노애락이 한 기쁨으로 우리에게 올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오늘도 축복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파이팅!